맞아요?
아, 삼 일.
삼 일, 그죠? 네, 삼 일 남았습니다. 삼 일 남았어요. 오늘 방송할 수 있을지, 이거, 이걸, 그러니까, 켤 수 있을지 몰랐는데, 이 이동길에 하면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했고, 사실 지금은 좀 길게 못할 것 같아요.
사 일이다.
이제, 미국 시간 사 일날 이제 쇼케이스 하는 거고, 한국 시간은, 미국 시간 오 일.
아니, 오 일날, 오 일날. 어.
미국 시간 오 일, 시월 오 일날 미국 시간, 그리고 한국 시간 시월 사 일,
시월 오 일날 좋겠어. 아니지. 육 일이지.
시월 육 일.
빠르니까.
<laughs> 네, 시차 적응이 벌써 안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이따가 이제 시간 있으면 다시 인사하러 올 건데, 지금 잠깐 인사하러 왔어요. 아무튼 오늘 여기 한국은 비가 와요. 지금 이렇게 비가 오는데, 아, 뭔가 되게 설레이네요. 뭔가 여러 이제 문자를 받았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나 이제 잘 다녀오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, 뭔가 이제 팬분들께서도 되게 저와 비슷한 마음일 것 같아요. 뭔가 아, 태민이가 미국에 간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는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이제 저 또한 이제 그런 기분인데, 뭔가 정말 오랫동안 가수로서 활동을 하면서 어, 제가 함께했던 스태프분들과 이렇게 점차 점차 쌓아온 뭔가 그런 경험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 투어나 아니면 해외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했는데, 또 이렇게 십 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새로운 경험을 저한테 또 이제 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그렇습니다. 이따가 더 긴 자세한 얘기는 할게요. 여러분 잠깐 갈게요. 네, 좀 있으면 점심, 지금 점심시간인가? 여러분 점심 맛있게 하시고, 네, 이따 만나요. 안녕.